안녕하세요. 기분 좋은 채널 책주다의 반려다육입니다. 네, 오늘도 아이들 분갈이하는 영상을 올리면서 그냥 세세한 수다 좀 떨어보려고 하는데요. 저 오늘 아침에 이 키핑장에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. 이제 점심때쯤 됐는데 어, 우리 다육이, 제 키핑장 다이 다육이에 번호가 붙어 있는 거예요. 제가 이 영상 중간에다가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번호가 붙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옆에 언니한테 이게 뭐냐고 여쭤봤더니 중국 상인이 와서 그 돌아다니면서 키핑 하시는 분들 그 다육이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은 이제 상품 가치가 있고 어, 자기네 중국 사람들한테 영상을 찍어서 어, 팔릴 만한 거에다가 번호를 먹여 놓더라고요. 제가 이런 경험을 또 처음이잖아요. <laughs> 너무 신기했어요. 말로만 들었던 중국 상인들과의 거래가 이렇게 시작되는구나 싶었습니다. 그래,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요. 저 번호가 붙어 있는 다육이를 어, 엑스플랜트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판매하는 곳에 그 금액을 알아보는 거예요. 금액을 찾아봐서 그거와 적절한 금액을 알려주는데, 아무래도 매장에서 처음 판매하는 것과 이 매니아들이 키우다가 판매하는 거는 좀 가격이 다르잖아요. 그래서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해서 이렇게 번호를 먹여놨어요. 그랬더니 어, 두 가지 방법이 있대요. 제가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, 아, 이거는 보시면서 샥, 얘가 이름이 키메라금입니다. 키메라금. 키메라금이라는 거는 보시면서 제 얘기 들어주세요. 어, 그렇게 하나 봐요. 일단은 어, 실시간 방송으로 내보내서 그거를 그 자리에서 바로 오케이가 되면 계사, 이제 계약이 성사되는 거고 판매가 성사되는 거고, 그렇지 않은 경우 이렇게 어, 그 영상을 찍어서 보낸 다음에 어, 나중에 그걸 사겠다는 사람이 나타나면 판매가 이루어지는, 그렇게 또 두 가지로 판매가 되나 봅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새로운 경험을 또 했어요. 이 키핑장에 오고 나서. 아, 재밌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<laughs> 그런 일을 경험을 했다는 거 말씀을 드려보고요. 자, 오늘은 이 샤크라 금하고 이 아이는 지금 키메라 금인데요. 키메라 금하고 샤크라 금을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. 이 샤크라 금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이 아이는 샤크라 금인데 예전에 제가 이 아이 보여드렸을 때 이미 이 자리의 주인은 어, 정해져 있죠. 그래서 이 아이들을 건강하게 잘 키우려고, 아직은 따면 안 될 것 같고요. 건강한 흙에다가 분갈이를 다시 큰 화분에다가 해주려고 합니다. 오늘 그걸 하려고 해요. 네, 이제 준비 좀 하겠습니다.
자, 요게 그 유명한 샤크라 금입니다. 책주다가 가지고 있는 샤크라 금인데요. 얘가 처음에 심을 때 너무 낮게 심어져 가지고, 자, 이 아이는 저만의 다육이가 아니기 때문에 살살 조심조심, 아가 다칠세라 조심조심 제가 뿌리도 잘 털어주고요. 건강한, 어, 약도 잘 섞인 흙에다가 오늘 분갈이를 해줄 겁니다. 이 아이도 뭐 애초에 좋은 흙에서 컸던 아이라, 음, 샹토만 심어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요. 네, 이렇게 하염만 정리를 해주고, 음, 너는 내게 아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아이들 털어주고요. 예쁘게 다시, 음, 조금 더 큰 화분에다가 옮겨 심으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, 음, 뿌리 잘 털어줬고요. 자, 이 아이 이제 분갈이를 해주겠습니다. 조금 더 넓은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줄게요. 샤크라 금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아, 세상에 세상에. 그런데 오늘 그 중국 상인들이 왔을 때 이 다육이 번호를 먹이는데요. 어, 그 또 중국 상인들도 종류가 있나 봐요. 창다육만 보러 다니시는 분이 있고, 또 오늘 오시는 분들은, 오신 분들은 국민 다육이를 그렇게 선호를 하시나 봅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 키핑장에서 많은 분들한테 번호가 <laughs> 어, 붙은 것 같은데요. 자, 이쁘게 잘 굳혀가지고 키핑장에서 또 이렇게 판매하는 재미도 누릴 수가 있네요. 자, 오늘 이제 이 아이는 샤크라금 임자 있는 두 아이 너무 예쁘죠? 아우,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. 이 아이 이렇게 예쁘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아이가 샤크라 금인데요. 아, 이 지금 금이 이 하얀 부분이 올금이 아니에요. 보세요. 여기 안에는 녹이 있죠. 올금이 아닙니다. 죽는 잎장이 아니에요. 얘는 좀 특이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가을 겨울 되면은 얘가 가을 되면은 빨개집니다. 여기가 빨갛다기보다 분홍빛이 돌아요. 그래서 정말 예뻐지는 다육입니다. 샤크라금 더 건강한 흙에다가 오늘 심어줄게요. 자, 먼저 이 키메라금, 키메라금을 흙을 좀 넉넉하게 넣어서 이 아이를 조금 키워야겠죠. 키메라금 색깔도 굉장히 예쁘게 물들고 이런 색깔이었기 때문에 자연적인 색깔이 이렇습니다. 자, 이 아이가요, 음, 키메라 금입니다.
자, 아주 아기 때 데려왔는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. 안 큰다 안 큰다 했지만 이렇게 또 잘 커서 집을 옮길 시기까지 왔네요. 자, 키메라 금. 아주 예쁜 키메라 금입니다. 아유, 요, 이 화분에서 키가 더 커서 이렇게 꽉 차도록 심으면 크면 정말 좋겠네요. 자, 키메라 금이에요. 키메라 금입니다. 자, 이렇게 분갈이가 됐고요. 이제 복토를 해줄게요. 복토는 굵은 마사로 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그거는 뭐 각자 알아서 하시면 되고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가는 마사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안에는 이렇게 가는 마사를 써야 할 것 같네요. 네. 뭐 큰 창들 심을 때나 아니면은 화분에서 흙이 넘칠 것 같은 그런 아이들은 이렇게 굵은 마사를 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가는 마사로 음, 자리를 잡아줄게요. 그리고 뿌리 부분이 무르지 않도록 이렇게 복토를 해주는 거예요. 상토하고 잎장이 바로 닿아서 물을 줬을 때 그 물 머금은 게, 어, 요 마지막 잎장에 오래 닿아 있으면 무름 증상도 빨리 오겠죠. 그래서 그것도 방지하고 요 안에 있는 상토가 흙이 흘러나오지 않도록 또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꼭 이 마지막 마감토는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분갈이가 됐습니다. 이 아이가 뭐냐고요? 네, 키메라 금입니다. 키메라 금, 제가 이월 이십사일 날 이 아이를 데려왔네요. 정말 꼬꼬마일 때 데려왔는데 이렇게 컸어요. 자, 키메라 금 다시 이름표 붙여주고 분갈이 완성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아, 귀하디 귀한 샤크라 금을 분갈이를 하겠습니다. 자, 샤크라 금. 이 아이는, 어, 내 것이 내 것이 아니라고 제가 <laughs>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렇잖아요. 음, 제 것만 같으면, 어, 덜 떨릴 텐데요. 진짜 이게, 음, 사람 심리가 참 무섭네요. <laughs> 잎장 하나도 안 건드리고 잘 심어 보려고, 아가들 얼굴 잘 나오고 다치지 않게 잘 심어 보려고 책주다가 무진장 손이 떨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자, 아가들 다치지 않도록 잘 뿌리도 다듬어 주시고요. 자, 이 아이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가을에 물드는 거 보십시오. 요 하얀 부분이 분홍색으로 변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지금 벌써 상상만 해도 황홀할 지경입니다. 자, 뿌리를 잘 잡아주시고 뿌리를 잘 넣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쏙 올라오도록. 지난번에 그 분갈이 할 때는 어, 이 아이가 너무 푹 들어가 있었어요. 그래서 볼 때마다 마음이 좀 불안했었는데 그때는 분갈이 할 시즌이 아니었기 때문에 참고 참았다가 이제 지금 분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가 샤크라 금입니다. 말씀드렸지만 이 아, 달린 아가들은 이미 주인이 있습니다. <laughs> 음, 자, 이렇게요. 이 밭 만들 때 보니까 펄라이트, 하얀 이 펄라이트 있죠? 요거를 밭 만들 때, 혹시 밭 만들 계획이 있으신 분들 제 얘기 잠깐만 들어주세요. 흙 배합할 때, 어, 이 펄라이트는 아랫부분에 들어가도록 해주시는 게 좋더라고요. 위에 만약에 위에 상토를, 어, 위에 흙하고 똑같이 해주시면은 이게 위에서 이렇게 겉돌아요. 물 주면 올라오고 물 주면 올라오고, 그래서 굉장히 좀 지저분해 보이긴 하는데요. 그래서 밭을 만들 계획이 있으신 분들 삼분의 이 정도, 예를 들어서 층을 삼 단으로 나뉘었다고 생각한다면 삼, 아래에서부터 삼분의 이 가량만 펄라이트를 섞어서 많이 섞은 거를 거기다 놓, 놓으시고 위에 한 단은 펄라이트가 좀 덜 들어간 걸로 올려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올라오는 게 조금 덜하다고 합니다. 네. 그 흙 배합도 밭 만들 때 흙 배합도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하시면은 조금 더, 어, 계획적이고 깔끔한, 음, 밭 만들기에 성공하실 수가 있더라고요. 저도, 어, 이번에 밭을 하면서, 어, 고수님들 얘기를 들어보고, 음, 직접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 사항을 알게 됐어요. 그냥 무조건 다 섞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. 이렇게 위에 보이는 게, 하얀 게 보이는 게 그렇게 깔끔해 보이고 좋아 보이지도 않아요. 그리고 이런 상태에서 물을 주면 이 펄라이트가 위로 쏟아져 올라와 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펄라이트는 안으로 들어가는 쪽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
자, 분갈이가 완성이 되었어요. 이 아이들 조금 얼굴 큰 아이들 이제, 어, 주둥이 조, <laughs> 주둥이 넓은 화분으로 옮겨 심었습니다.